젊을 때 몸을 관리하셔야 돼요, 다들. 안 그럼 저처럼 돼요.
붉은 고기.
아, 글자가 보인다, 위에. 어르신 돌봄 통합센터. 예쁘긴 예쁘다. 뒤에가 예쁜 것 같아.
뒤에는 예뻐.
그치?
응.
휠도 마제스티 들어가 있네.
진짜?
마제스티 17인치.
솔루스. 음, 음.
아, 예쁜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 앞모습이 조금 아쉬운,
그래, 맞아.
이 부분이 약간 아쉬워. 좀 고래밥 느낌이 너무 나서.
차라리 아이지가 낫지.
그치, 앞모습은 좀, 나도 개인적으로 아이지가 더 중후하고 예쁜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이게 약간 플라스틱 같아가지고.
이게 약간 산티나는 느낌?
음, 음,
이게 그릴이 이렇게 뚫려 있는 게 아니라 이게 군데군데 막혀 있어서,
음. 그러니까.
약간 그랜저의 중후함은 없어.
음, 음,
이모티콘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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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 느낌?
음,
그 귀여운 척하는 이모티콘 있잖아.
음.
귀여워.
그러니까 옛날 차들은 좀 앞에 지시등이 좀 약간 옆에 달려 있었잖아. 근데 지금 얘는 앞에 있어서 이 옆에서 보면 앞에 건 안 보인다.
아, 그러네.
어,
그러네. 깜빡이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원래는 보통 여기 있으니까 옆에서 봐도 보이는데,
어, 맞아. 그래서 사이드 리프트 같은 느낌이었는데 요즘에는 아예 앞으로 놔뒀네.
그러네.
어,
이제 후면이고, 기본적으로 여기 후면 카메라 장착돼 있고, 트렁크는 뭐 말할 것도 없이 그랜저인데 엄청 넓고, 그치?
어, 진짜 넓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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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타이어 키트이 있지. 111 정도 나오고 세로 길이가,
가로는?
가로는 여기 넓은 부위 기준으로 했을 때 150 나오네.
음,
엄청 커.
버튼. 이게 버튼.
맞아.
음, 음, 음,
저번에 소나타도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게 버튼이고, 지금 현대랑 기아가 둘 다 이게 가로를 잇는 라이트를 많이 사용하고 있지.
음, 음,
K7도 그렇고, 심지어 이번에 아반떼도 이어가지고 아반떼 주제에 가로줄을 이어라는 말이 있던데.
음.
<laughs> 도어 트림은 그냥 평범하고, 그나마 이런데 좀 요소를 넣는다고 넣어줬네. 컵홀더 하나 있고, Armrest 이렇게 생겼고, 누르면은 이게 약간 고급차의 상징인데 누르면은 이렇게 컵홀더가 양쪽에 하나씩 나오고, 1열 디자인은 진짜 예쁜 것 같아. 나무랄 데 없이 예쁜 것 같고. 180 한 중반 정도가 탔는데도 지금 제가 170 중반인데 한 뼘이 넘게 남아요. 그러니까 앞뒤로 180 중반이 타도 넉넉하게 탈 수 있다라는 거야.
한 뼘이야? 대박.
어마어마하게 넓어 지금. 다리를 꼴 수도 있어 심지어. 이렇게.
야, 그리고 얘가 이게 많이 푹신푹신한데?
이게 약간 현대 특징이야. 현대차들이 좀 시트가 푹신하고 기아차들이 약간 하드한.
저번에 아반떼 탔을 때보다 더 푹신푹신한 것 같아.
아반떼는 아무래도 좀 쿠션이 좀 덜 좋은 게 들어가지 않았을까?
어. 음.
좀 더 한 이 정도 남습니다. 170 중반 앉았을 때. 180 넘는 사람이 앉으면 조금 모자랄 것 같기도 한데 한번 타보라고 해볼게요.
응?
한번 앉아봐. 180 중반 정도 되면은 이게 완전 닿네요.
음.
180 이하는 괜찮아요. 180 이하가 90%인 거 알아?
아, 그래?
180 넘는 인구가 10%밖에 안 돼.
응. 어.
그러니까 대부분의 90%의 인간은 괜찮아요.
음. 어, 얘가 좀 낮게 나왔나? 왜 위에가 닿지?
근데 요즘 차들은 다 좀 낮아서 내일 모레 K8 탈 건데 K8은 더 낮대.
어, 어. 진짜?
약간 쿠페형으로 나와야 간지라고 생각해서.
음, 음,
그런 깡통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 너무 플라스틱 느낌이 좀 나는데.
얘도, 여기,
그러네. 깡통이라서. 이런데 하이 글로시를 넣으니까 자꾸 이렇게 얼룩만 보이고.
음, 음.
그래도 이 정도면은 일단 넓기는 진짜 넓고. 뭐야 그거?
소중한 날의 틈, 꽃.
소중한 날에 PPL 아니고요. 귀엽네 근데, 그치?
어, 귀엽네.
이거 한번 사서 여자친구 줘야겠는데?
음,
예쁘네요. 일단 앞에는 핸들은 요즘 이번 신형 아반떼 핸들이랑 좀 비슷하고요. 깡통 옵션이라서 그럴 텐데 계기판은 들어가면 아마 12.3인치 LCD 들어갈 거고, 요 내비게이션 12.3인치 2019년식 이후에 모든 차들이 다 도입된 거죠.
어, 음, 음,
그리고 원래 IG는 여기 콘솔이 이렇게 뚱뚱하지 않아.
음,
그냥 일반 승용차 같아. 근데 이거는 약간 SUV 같지 지금.
음,
그 팰리세이드나
음,
산타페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된 게 다 이렇게 생겼더라고. 그래서 요즘에 나아가는 현기의 센터 콘솔 모습.
음, 음, 음.
콘솔이 그렇게 넓진 않네 여기는.
응.
어디 있지?
여기 있어. 여기 밑에.
시가잭이 거기 있어?
응, 여기 밑에. 잘 안 보여.
안 보이네?
어, 저기. 아, 그쪽에서도 손 들어가.
여기에 공간이 있어?
어.
이상한 데 공간이 있습니다.
음.
여기 시가잭이 있고요.
음.
그러니까 비상금 숨기기 좋은 그런 공간인 것 같고요.
언제부터 바뀌었어?
이게 아마 신형 아반떼 이후의 차들은 다 이 핸들일 거예요.
음.
근데 이 모양이 되게 뭔가 젊고 섹시한 느낌이고, 요거는 다 LED, 풋등도 LED고.
어. 풋등도 LED고.
이게 그래도 준대형급이다 보니까 그 전구 다마를 넣어주진 않지.
음. <laughs> 어, 얘도 자동으로 된다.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 있고, Sunshade도 거울을 열면 자동으로 됩니다.
자동으로 켜져. 음.
자동으로 불이 들어옵니다.
이게 눈 안 아플 정도로 잘 가려서 이렇게 만들어놨네.
그리고 보면은 여기 색온도가 달라.
음,
얘는 한 5700K 정도 약간 하얀 등이고, 얘는 화장등이라서 약간 노란 등이야.
음, 음, 음,
노란 등인데 전구 다마는 아니고 LED인 것 같아.
음,
색온도를 좀 다르게 쓴?
음,
이렇게 보면 보이시려나? 이렇게 보면 색온도가 약간 다른.
음,
그리고 IG 때는 이게 기어 방식이었는데 이 전자식 버튼식 기어로 바뀌었고, 이것도 처음에 되게 불편했는데 써보니까 괜찮더라고.
음, 음, 음. 요즘에는 여기에 그 블박이 따로 있다 그러더라.
맞아, 맞아.
어,
요즘에는 이제 옵션에 따라 다른데 좀 좋은 옵션은 여기 블랙박스가 기본 내장으로 들어가 있어.
어, 어, 맞아. 내장돼 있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따로 설치할 필요가 없지.
음. 근데 옵션이 좀 비싸긴 한데,
맞아. 근데 나는 그 기본 내장 빌트인을 믿을 수 있을까라는.
음,
왜냐면 블박이라는 게 수명이 길지 않잖아.
그치.
그럼 어차피 또 새로 달아야 되는 거 아닌가? 한 3, 4년 쓰면?
음, 그냥 빨간색.
근데 이런 블박은 3, 4년 쓰다 중고로 팔면 되거든.
음, 음, 음,
중고나라에. 그리고 신형으로 갈아탈 수 있는데 시대가 발전하면서 성능이 좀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면은 이건 바꿀 수가 없잖아.
음.
이렇게 생겼고요.
800km밖에 안 타는데.
GDI 엔진이고요. 헤드룸까지는 91cm 정도 나오네요.
응, 90.
를 기준으로 항상, 왜냐면 모든 차들이 필러가 다 같은 위치에 있잖아.
응, 응,
필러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응,
필러가 한 요 정도라고 치고, 요 정도 잡히네.
응, 응, 응.
80 정도 되네.
80.
필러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80 정도.
응.
공회전 소음인데 이게 아무래도 2.5 Smartstream GDI 엔진이라서 그런가 안에서는 엄청 조용했는데 생각보다 소음이 나요.
어, 시동이 켜니까 갑자기 조용해졌어, 얘 엔진이. 그지?
<laughs> 눈치챘나봐.
약간 느끼지?
자기 측정하는 거. 그릴에 갖다 댔을 때 한 55 정도. 실내고요. 재볼게요. 미친 것 같습니다. 33. 평균적으로 한 33, 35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미친 수준인 게 방음이 어마어마하게 잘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어제 방에서 재봤는데 이 똑같은 기계로 제 방에서 조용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도 한 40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방보다 지금 더 조용하다는 거는 외부 차음이 엄청나게 잘 된다는 거예요.
밖에서 엔진 소리 듣다가 그냥 들어오니까 진짜 확실히 조용하다.
진짜 조용해. 이게 아까 내가 봤는데 가만히 있어봐. 보여? 34, 33이야.
그러네.
엄청 조용해.
음,
독서실이 30, 40이라고 그랬던 것 같거든?
음, 음.
거의 독서실 정도 수준이거든? 엄청. 아, 근데 이거 헤드레스트가 진짜 푹신하다.
그니까.
응. 오, 왜 이렇게 푹신해?
나 놀랬어, 나도 아까 전에.
거의 소파 수준인데?
음,
전체적으로 현대가 기아보다 좀 세팅이 컴포트야.
음, 음,
기아는 약간 스포츠 세팅이고
음.
현대는 좀 컴포트 세팅.
이거 해봐.
이거?
음.
오, 오, 오.
<laughs> 신기한데?
그러네.
가자.
볼륨도 이걸로 조절하는 거구나.
음,
이거 좀 느낌 좋다.
약간 옛날 감성.
아, 피자 먹고 싶다.
피자. 아, 피자 먹고 싶다.
밥 먹었어?
아니, 안 먹었어. 너 먹으면 안 되잖아, 근데.
오늘만 먹고 죽어볼까?
안 돼. 피자몰?
피자몰이든 뭐 아무튼 맛있는 거?
아,
피자몰까지는 좀 오버 같고 가면 과식하니까 과식 안 하는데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치. 응. 자스쿨?
피자스쿨 좋지. 가성비. 제가 지금 통풍에 걸려 있거든요.
어,
네, 통풍에 걸려 있어서 젊은 나이에 요산 수치가 치솟기 때문에 육류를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응.
젊을 때 몸을 관리하셔야 돼요, 다들. 안 그럼 저처럼 돼요.
붉은 고기.
탄산 너무 많이 먹고 막
맞아, 옛날에 탄산 진짜 많이 먹긴 많이 먹었다.
탄산을 1.5리터짜리를 4개, 5개 쌓아놓고 먹었어.
음.
부대찌개도 먹고 싶다. 여기 어디 있지 않았나?
저기 뒤쪽에. 어, 바로 좌회전하면 돼.
바로 좌회전하면 다리야?
어, 어.
이 지금 풀악셀이거든요.
음,
엄청 잘 나가는 느낌은 안 들어요, 사실. 2.5 엔진의 한계인 것 같아요.
음,
오히려 체감으로는 저번에 탔던 소나타가 더 잘 나가는 느낌? 소나타 DM8이.
음, 음. 맞아, 나도 느낄 때 좀 약간 좀 잘 안 나가는 느낌.
막 잘 나가는. 그때 소나타는 밟을 때 오 이랬는데 이건 약간 그런 느낌까지는 안 드는?
음, 음.
쟤는 저 사람은 느끼겠다. 너무 빨리 가시네.
아, 이게 무게중량이랑 진짜 엔진 크기랑 이렇게 CC 차이가 있구나.
그치? 그치. 소음 한번 볼게.
음,
70km에서 58데시벨, 80km에서 한 60데시벨 정도 되네요. 80km에서 60데시벨. 이게 조용한데 뭔가 약간 하부 소음 들리지 않아?
음, 음. 약간,
여기가 나는 지금 뚫려있는 느낌이야.
이거 바닥이 지금 약간 그래.
내가 생각한 그랜저가 아닌데 이게. 좋긴 한데 정숙한데 타이어가 마제 9가 아니라서 그런가?
음,
마제스티 9를 껴야 조용한데.
약간 솔루스?
보급형인 것 같던데?
음,
구체적인 모델명은 못 봤는데 마제스티 9는 9라고 써있거든 바로 옆에.
음.
조용한데 하부 소음이 좀 있긴 하네요. K8이랑 이거랑 200만원 차이야. 너 같으면 뭐 살래?
근데,
예.
우리가 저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LPG로 했을 때, 걔는 3.5니까 자동차세를 더 많이 내야 되고,
아, LPG 기준으로?
어, 음,
일단 그 얘기를 한번 해보면 LPG 기준으로 얘는 지금 3000cc까지 나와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6기통 3000cc 람다 2 엔진인가 아마 그럴 거야.
음,
근데 K8은 이번에 새로 나온 람다 3 3.5 3500cc LPG 엔진이야.
음,
그래서 LPG로 사고 싶은 사람들은
음,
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마 그랜저가 더 나을 수도 있는 게 500cc 정도 세금도 저렴하고,
그치.
3500cc는 좀 부담이 되니까 보통 가스차 타는 사람들이 가성비 때문에 타는 건데 우리 같이 가성비충,
음, 그치. 음,
근데 가성비충이 타기엔 3500cc는 약간 너무 큰?
맞아.
배기량이 너무 커서,
음, 기름 많이 먹을 것 같아.
그래서 조금 괜히 걱정이 되는. 그래서 3000cc 대 3500cc 이 배기량만 놓고 봤을 때는
음.
람다2 3000cc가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지.
우리 집에 있는 오피러스가 2.6인가?
2700.
2700.
2.7.
아니, 오피러스 타고 가서 신설동 갔다 왔다 그랬잖아. 근데 그때도 10km인가 그랬는데 이 게이지 다는 게 보이더라고.
보여?
갔다 오니까 달아 있더라고.
그 정도야?
어.
대박.
왜냐면 낮에 가서 좀 길도 막혔고 1시간 정도 걸렸으니까
맞아.
한 칸은 줄던데?
근데 2700cc면은 뮤 엔진이야.
그게 어, 어, 어,
그게 MPI 엔진이거든. 근데 걔가 원래 연비가 좀 안 좋아. 이 GDI 엔진은 좀 더 연비가 좋아.
음, 음,
대신에 MPI 엔진은 장점이
음, 음,
엄청 정숙하고 내구성이 진짜 좋아.
그치.
그래서 너네 그 오피러스가 연식이 오래됐는데도 아직도 되게 현역이잖아, 상태가.
음, 음. 그래서 지금 다시 MPI로 회귀하고 있다 그랬잖아.
요게 지금 이게 말 잘 나왔다.
어, 어,
이게 지금 2500cc 스마트 스트림 2.5 엔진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저속에서는 MPI 엔진, MPI 방식의 분사 방식을 쓰고 고속에서는 GDI 방식의 분사 방식을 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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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GDI가 정숙성이 좀 떨어진다 그랬잖아.
음,
근데 저속에서는 MPI 방식을 쓰니까 저속에서 MPI의 장점인 조용함을 느낄 수 있겠지.
음,
그리고 고속에서는 MPI가 조용한 대신 출력이 부족해.
음, 음,
반대로 GDI는 출력이 뛰어나지, 시끄러운 대신.
음, 음,
근데 이 2.5 엔진은 고속에서는 GDI 방식을 쓰니까 고속에서는 출력이 시원시원하게 나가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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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MPI의 정숙성과
음. GDI에 음, 음,
고출력을 합쳐놓은 엔진인 거지. 그래서 되게 얼핏 들었을 때는 되게 이상적인 엔진 같지만 벌써부터 결함이 좀 나오고 있어.
음, 어, <laughs> 어,
뭐 엔진 오일 이슈도 지금 있고, 그래서 좀 지켜봐야겠지.
음,
엔진이 힘이 없다.
음,
힘이 없어. 지금 100인데
음,
아까 얼핏 봤는데 한 65데시벨, 좀 심하게 갈 땐 70데시벨 정도 되는 것 같아.
음, 음,
근데 이거는 그랜저가 시끄러워서가 아니라 엔진이 2.5다 보니까 아마 6기통이었으면 훨씬 더 조용했을 거야.
음, 음.
이렇게 부항 소리가 안 나고 약간 오토바이 소리가 나긴 하는데.
그리고 약간 이거 이상하게 요철 지나가는데, 느낌이 좀 많이 나네?
그치? 어, 이게 쇼바가 소프트한 편은 아니야.
음, 음,
그랜저 HG 타봤어?
아니, 안 타봤어.
HG 되게 물쇼바거든?
음,
TG 타봤어? TG 안 타봤지?
어, 음,
TG는 더 물쇼바야. 너네 오피러스가 엄청 물쇼바거든?
음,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옛날 차들이 좀 물쇼바고 요즘 차들이 좀 하드해.
음, 음,
근데 그랜저는 그래도 내가 아니 좀 소프트할 줄 알았는데, 왜냐면 우리 그때 IG 타봤잖아.
음, 음,
내 기억에 IG는 좀 소프트했거든.
음.
아까 말한 것처럼 현대는 좀 소프트한 세팅을 많이 하고 기아는 약간 스포티한 좀 하드한 세팅을 많이 한단 말이야.
음, 음, 음,
그래서 K7보다는 원래 8 그랜저가 좀 더 부드럽고 K7은 좀 더 하드하고 약간 이렇게 가는데 그런 선입견과 다르게 얘는 엄청 소프트하진 않네.
음,
쇼바가 하부 소음도 약간 있고.
어, 음,
그리고 이게 원래 IG에서 페이스리프트 된 거잖아.
음,
근데 이 페이스리프트 됐을 때 차체 크기는 안 건드린단 말이야.
음, 음,
근데 얘는 이 플랫폼에서 강제로 여기 2열 보면 엄청 넓은 거 보면 알겠지만 휠베이스를 좀 넓혀놨어.
음, 음, 음.
그래서 그런가 뭔가 IG보다 약간 시끄러운 느낌이 살짝.
맞아. 그때 IG 탈 때 좀 그 차 빌리러 갔을 때가 거기 막 방지턱도 엄청 많은 데였잖아.
음, 음, 음. 맞아, 맞아. 길이 좋은 길도 아니었는데 우리 타자마자 오, 되게 좋은데.
어. 오, 되게 조용하게 넘어가니까
어. 음, 음,
얘는 좀 별로 안 그런 거 같네.
음. 그리고 친구 차 타봤을 때도
음,
되게 조용하고 좀 소프트한 느낌이었는데 얘는 조금 하드하게 만든 것 같기도 하고.
음,
이게 방향이 좀 점점 이렇게 바뀌고 있는 게 아까 말했듯이 10년 전 현기차들은 무조건 소프트함이었어.
음, 음,
근데 요즘 현기차는 점점 하드함을 좀 지향하고 있는 거야.
음,
어. 꺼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음, 음,
반대로 BMW 같은 경우는 이 지금 이 앞에 520D 이런 거 있잖아.
음, 음,
이건 지금 F세대거든.
음,
요 전 세대보다 이 F세대가 훨씬 소프트해.
음,
근데 다음 세대는 아마 조금 더 G세대잖아, 다음 세대가.
음,
G세대는 조금 더 소프트해졌을 거야.
음,
그러니까 단단한 수입차들은 점점 소프트해지고 현기차는 독일차들의 감성을 좀 따라잡으려고 점점 하드하게 가고 있는 것 같아.
음,
그래서 이게 현기가 여기고 BM이 여기였다면 점점 이렇게 가면서 이제 만나는 거지.
음. 근데, 어,
어느 시점에서.
음,
근데 단순히 이 서스가 소프트하다 하드하다만으로는 독일차를 따라잡을 수는 없는데
그러니까 약간 타겟팅을 약간 반대로 하네.
감성이라도. 어, 어, 어.
옛날에는 소프트하게 했다면 지금은 그때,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또 정반대로 어, 좀 약간 하드하게.
음, 그렇지. 어. 그러니까 옛날 어르신분들은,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할배 운전하는 분들, 우리도 나이는 젊지만 할배 운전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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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할배 운전하는 사람들은 이런 소프트한 승차감을 좋아하잖아.
음,
그러니까 이제 오피러스나 오피러스 별명이 물침대거든.
음, 음,
어, 그런 물침대 같은 감성.
그런 것들을 이제 추구했던 건데 하도 사람들이 아 너무 소프트하다, 너무 롤링이 심하다, 코너링 돌 때 롤링도 심하고
음, 음,
고속 주행할 때도 불안하다, 독일 차는 단단해서 다르지 않냐, 고속 주행할 때 안정성 있지 않냐 라는 말을 하도 들으니까 젊은 사람들한테
음, 음, 음,
이제 좀 세대가 바뀌면서 이제 그렇게 되는 것 같아. 하드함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근데 내가 TG를 한 달에 한 번 타거든?
음, 음,
근데 좀 이런 말 하면 현대차 사람들이 엄청 날 싫어할 것 같은데
음. 디지가 더 좋아?
TG가 더 좋은 것 같아. 이 바닥 승차감은.
음, 음,
정숙성은 얘가 더 조용한데 외부 이런 뭐 유리나 이런 뭐 이중접합 유리를 뭐 사용했건 그런 거는 이쪽이 더 조용한데 하부가 뭔가 시끄러워.
음, 음, 음,
그리고 이게 쿵쿵 쿵쿵.
음. 바퀴 문제인가? 아니면,
바퀴 문제일 수도 있는데 세팅 자체가 좀 뭔가 저번에 IG 탔을 때랑 좀 느낌이 다른 느낌이야.
음,
체감으로는 이게 좀 더 시끄러운 느낌?
음, K7?
K7 프리미어.
음,
나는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 개인적으로.
음,
이게 전면이 너무 예뻐. 마세라티 느낌 있잖아.
음.
캐세라티야.
개쎄.
캐세라티.
휠도 이쁘네.
휠도 괜찮네.
음,
근데 이거 진짜 전면이 예뻐. 악어 같아.
음,
후면은 조금 밋밋해.
음,
그래도 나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저거.
음, 음.
저 Z 모양. 아, 그랜저 타면서 자꾸 K7 찬양을 하네. <laughs> 그랜저 찬양을 해줘야 되는데.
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아, 왜 하부 소음이 들리지? 이거 좀 이상하지 않아?
그러니까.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나만 그런가? 어우, 저러니까 과학 5호기 소리를 듣지.
과학 7호기?
과학 7호기. 그러니까 이러니까 사람들이 K 시리즈, 그러니까 K 시리즈에 대한 이미지가 저렇게 안 좋게 되는 거야.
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K 시리즈가 좀 젊잖아, 디자인이.
음.
그러니까 좀 젊은 애들이 많이 타니까 그런 것 같아.
아니, 방금 여기 반대 차선 1차선에서 차 조금만 더 빨리 왔으면 박았어.
그러니까 저렇게 운전하면 안 됩니다. 뭐 미션은 자동 8단 변속기 들어갔을 거고 특별한 문제는 없는 것 같아.
음.
전부 다 괜찮아.
근데 얘는 손 큰 걸 어떻게 막지?
이거?
어, 뭐 뒤로. 이거는 방향 조절일 텐데.
방향 조절. 한번 켜볼까?
음,
오른쪽으로 하면 막히는 것 같지 않아?
음,
그런데 내 건 오른쪽으로 하면 막히고 왼쪽으로 하면 바람이 세게 나와.
맞네, 맞네, 맞네. 어, 어,
그치? 이게 뭔가 바닥이 좀 애매하다.
음,
그러니까 최근에 현대차 타면서
음,
하부에 만족해본 차가 거의 없는 느낌?
음,
그 아반떼 탔을 땐 장난 아니었잖아?
맞아.
충격적이었잖아?
어,
근데 내가 아반떼 옛날 차를 안 타본 게 아니거든? 아반떼 A도 타보고, 어, MD도 타보고 그랬는데 유독 이번 아반떼가 더 달구지 느낌이 났단 말이야.
나도 HG. 어,
바닥이 달달달달한. 근데 얘도 뭔가 느낌이, 아니 우리가 그 사이에 기준이 높아졌나?
그럴 수도.
얘도 뭔가 느낌이 저번에 IG 탔을 때보다 훨씬 바닥이
음,
돌이 느껴져. 이 도로의 모양이.
맞아.
중형차를 타고 있는 느낌? 약간 이 바닥만 봤을 때.
음,
어. 정차 중에는 진짜 완전 준대형 프리미엄 세단 느낌인데 달릴 때는 하부가 심지어 이게 600km밖에 안 탄 새 차란 말이야.
맞아. 음, 그러니까 풍절음이나 아니면 뭐 이렇게 외부 이 바깥쪽 소음은 괜찮은데 하부가 약간 K5 같은 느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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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K5 느낌 나지?
어.
나도 계속 K5 느낌이 나더라고. 좀 단단하고 덜컹거리고.
그렇다고 뭐 100km 이상으로 달렸던 것도 아니잖아.
음, 음.
근데 이 정도면 약간
뭔가 프리미엄 세단 느낌은 아닌.
음,
그 광고에서 그런 말 하잖아.
음,
어떻게 지내냐는 말에, 잘 지내냐는 말에 그랜저로 답해줬습니다.
음, 음, 음,
그랜저를 샀다는 건 내가 사회적으로 성공을 했다.
음,
어, 어. 이거 차선 변경하니까 알아서 핸들 틀어준다.
음.
ADAS.
어, 방금 틀어줬어?
어, 살짝 이렇게 잡아줘. 완전히 틀어주진 않는데.
음, 아다스.
어, 아다, 말 조심해. 아다스라고.
<laughs>
아다라고 하면 안 돼. 이거 막 이렇게 틀어줘. 보였어?
아, 못 봤어.
봐봐. 이렇게 가잖아?
어,
지금부터 안 틀어주네? 너무 많이 했나 보다.
너무 많이 해서.
반대로 이렇게 틀어줘.
어,
근데 완전 보정되는 정도까지는 아니고.
에이다스.
에이다라고 하자.
음,
에이다 평단 얼마야? 에이다 평단 2,500원이야.
2200? 2500이야 벌써?
비트코인 지금 큰일 났어. 반등해야 돼. 좌회전 되나 여기?
안 돼.
아 진짜?
응. 저기서 유턴해야 돼.
저기서 유턴해서 바로 갈게.
응, 응,
40분까지니까. 뭐 좀 먹자.
응.
배고파.
너 근데 아무거나 먹으면 안 되잖아.
음.
아, 그래서 나 집에서 뭘 먹고 나올까 했었어.
왜? 다 걸렸어?
어. 아니, 아니, 다는 아닌데, 그런가 본데?
엄청 떨어졌어? 아 진짜?
어, 괜찮나?
괜찮을 거야. 시즌 종료만 아니면 계속 체결되네.
어, 계속, 지금 이거 다 걸려 있는 거야.
음.